이사야 8장 20절 마땅히 율법과 증거의 말씀을 좇을지니 그들이 말하는 바가 이 말씀에 맞지 아니하면 그들이 정령히 아침 빛을 보지 못하고. 자, 여기에 자, 아침 빛을 본다, 모닝 본다 하는 것인데, 결국은 하나님의 이 아침 빛을 본다는 것은 우리가 성경을 <clears throat> 받아들이는 데 있어서 얼마나 중요한 전제 조건인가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 성경은 이 mechanical, 즉 기계적으로 볼 것인가, 아니면은 성경은 organic, 유기체적으로 볼 것인가. 즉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미래가 밝아온다 그랬는데, 그러면 성경이 과연 어떤 식으로 분류가 되는가? 자, 여기 보니까 이 함수 관계를 가지고 있는데, <clears throat> 성경에는 이 mechanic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이것은 바로 뭐냐면은 기계적인, 즉 다시 말해서 성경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글자 그대로 느끼는 방식이고, 이 organic이라는 것은 살아 역사하는 방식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우리는 이 plenary 방식이 있고, 또 여기에 소위 말해서 partial 방식이 있고, 또 plenary 방식이 있고, 또 이 성경을 word by word, 이 방식대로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는데, 자, 이 내일의 미래를 밝혀주는 이 성경은 과연 하나님께서 어떤 식으로 우리에게 다가오는가? 하나는 이 partial, 어떤 부분은 성경이고 어떤 부분은 성경이 아니다 하는 이 방식이 있고, 또 어떤 것은 이 plenary, 전체적으로 하나님 말씀이다 하는 게 있고, 또 word by word, 이 토시 하나 토시 하나하나 이 방식이 있다. 이 세 가지 방식과 이 방식이 어우러져서 오늘 우리들에게 나타나 있는 이 하나님 말씀을 우리는 오늘 이 성경 <clears throat> 이사야 8장 20절에 나타나 있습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율법과 증거의 말씀을 좇을지니 그들이 말하는 바 이 말씀에, 자, 여기서 이 말씀이라는 단어를 우리는 scripture, 이 말씀을 이야기해요.
율법과 증거의 말씀을 좇을지니 그들이 말하는 바 이 말씀에.
Word of God. 하나님 말씀인데 이 말씀이 도대체 어느 정도로 우리에게 다가와야 하는가 이 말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그 부분 부분이 하나님 말씀이다. 아니면은 그것이 전체적으로 하나님 말씀이다. 아니면은 글자 한 점 한 점이 하나님 말씀이다. 자, 이런 말씀 되어 있고, 이것을 또 다르게 해석하면은 성경을 기계적으로 이해할 것인가, 아니면은 유기체적으로 이해할 것인가. 자, 이렇게 두 개의 함수 관계를, 이게 X 집합이고 이것이 Y 집합이라는 말입니다. 이 두 개의 카테고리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서 저녁에 잠잘 때까지 하루의 일과를 우리가 돌이켜볼 때에 하루하루를 분석해 볼 때에 아침부터 시간을 이렇게 따졌을 때 어떤 부분은 하나님 앞에 잘 살았고 어떤 부분은 못 살았고 이렇게 하는 것을 우리는 partial이라고 합니다. 즉 다시 말해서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잘 받아들이냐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partial이라는 것은 성경 말씀 전체가 성경이 아니라 부분적으로 성경이다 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받아들이고 있지 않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성경으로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자, word by word가 되는데 이 토시 하나하나를 성경으로 받아들일 것인가, 아니면은 plenary 전체적으로 성경을 받아들일 것인가. 그래서 이 두 개를 묶어서 우리는 어떻게 이야기하냐면은 verbal이라고 합니다. 성경은 verbally inspirated 됐다. 즉 다시 말해서 성경은 이 두 개를 묶어서 한꺼번에 이야기하면은 verbally, 언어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가온다. 즉 다시 말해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어떻게 이야기해야 되는가? 이 systematic theology, 조직신학적으로 볼 때 성경은 바로 이 전체적이면서도 word by word, 글자 그대로 우리가 받아들이는데 그걸 우리는 크게 이야기하면은 verbally, 하나님 말씀은 뜬구름 잡는 얘기가 아니라 우리들에게 언어가 통하는, 즉 다시 말해서 우리가 예수를 오래 믿었다고 하는 것은 바로 성경과 대화가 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예수를 오래 안 믿은 사람은 성경과 대화가 안 됩니다. 제가 유튜브를 해보니까요. 유튜브를 해보니까 유튜브하고 대화가 돼요. 소위 말해서 구글이라는 회사가 만들어 놓은 AI, Artificial Intelligence, 인공지능이라는 이 컴퓨터가 우리한테 대화를 걸어온다. 그럼 그게 답변을 할 수 있어요. 할렐루야. 와, AI라는 이 인공지능을 가지고 있는 컴퓨터와 대화를 해서 그 대화를 설득시켜야 우리 유튜브에서 성공을 일으키는 것입니다. 자, 하물며 만주의 주 만군의 군이신 우리 하나님이 기록한 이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대화를 해야 되는데, 이 세상에는요 유튜브하고 대화하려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달라붙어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이 천지 창조를 하신, 천지를 운행하시는 이 하나님 말씀으로 나타나신, 우리 앞에 하나님 말씀으로 나타나신 그 하나님과 대화를 한다는 것은 이것은 대단히 행운이고, 이것은 정말 하나님으로부터 선택받은 자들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사람들은 유튜브하고 대화를 해서 성공했다고 난리를 치는데 우리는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대화할 수 있는 이 접착점을 왜? Verbally inspirated. 하나님은 우리 성경을 통해서 verbally inspirated by Holy Spirit.
성령으로 감동된, 즉 어떻게 감동됐냐면 verbally 언어를 통해서 우리와 대화가 되는, 소위 말해서 성경의 알고리즘을 깨달은 자들은 이것은 대박이에요. 대박. 하나님과 대화가 된다는 거예요. 목사는 말할 것 없이, 교회 중직자들은 말할 것 없이, 크리스찬들은 말할 것 없이 하나님의 이 성경에 나오는 이 알고리즘, 이 성경에 나오는 이 알고리즘 of the Bible, 정확하게 말하면 Word of God, 하나님의 말씀의 이 알고리즘, 하나님의 이 말씀의 알고리즘을 우리가 이해한다는 것은 여기서 유튜브의 알고리즘을 이해하는 것보다 훨씬 고상하며 훨씬 higher and highest wonderful wisdom. 어떤 사람들은 대통령의 알고리즘을 알아내서 어떻게 하면은 대통령과 소통하려고 하는데, 우리는 그것이 아니라, 우리는 유튜브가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과 더불어 이 대화가 되는 어마어마한 내용입니다. 제가 오늘 이야기하는 것은 우리가 이 알고리즘을 이해하는 여러 가지 방법인데, 기도를 많이 한다든가 성경을 많이 읽는다든가 좋은 일을 많이 한다든가 어려운 사람을 도와준다든가 피아노를 통해서 또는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께 찬양을 통해서 또 예배를 통해서 또 묵상을 통해서 하나님의 알고리즘을 우리가 이해할 때는 하나님과 대화가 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We must understand entirely the algorithm which is called the Word of God, which is Scripture. 성서라는 이 위대한 하나님 말씀의 속에 들어있는 이 알고리즘을 찾아낸다면, 논리적 흐름을 우리가 찾아낸다면 그것은 위대한 주의 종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이것을 찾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 서울대학을, 미안합니다. 서울대학을 들어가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시험을 치고 서울대학 입학 전형을 찾기 위해서 그 알고리즘을 찾으려고 얼마나 많은 입시 전략 전문가에게 의뢰합니까? 그러나 우리는 감히 말하건대 이 하나님의 알고리즘을 이해한다는 것은 이것은 만고의 가장 ultimate, 그래서 중요한 중요한 이것은 urgent한, impromptu한 아주 즉시 행해야 되는 미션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the ox, 이 도끼가 is laid unto the root of tree. 나무 뿌리에 이 도끼가 딱 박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더 가면은 이제 끝입니다. God will gather. 하나님께서는 이제 곳간에 있는 곡식을 정리하고 소위 말해서 이 까부르는 키가 이제는 작동이 됐다. 이제 까부르는 키가 하나님에 의해서 작동이 됐다. 뭐 하려고? To clean. 이제 깨끗하게 치워서 뭐 하려고 하냐면은 이제 곳간에 집어넣으려고 합니다. 곡식을 다 까부려서 이제 하나님께서 scrutinizing, 마지막 최종적으로 scrutinizing 해서 이 곳간에 있는 이 타작마당을 이제 완전히 이 키를 통해서 까부려서 타작마당에 있는 모든 곡식을 이제 꺼지지 않는 찌꺼기는 chaff는 꺼지지 않는 불에 던져놓고 이제 하나님께서 도끼가 나무 뿌리에 박혀있는 것처럼 이제는 한치의 시간도 남아있지 않습니다. 만약에 여기에 들어가 버리면은 이제는 the light of the morning, 새로운 내일의 빛은 우리들에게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이만큼 엄중하게 지금 다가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we should understand the algorithm. 하나님의 이 말씀의 이 알고리즘을 이해. 하나님께서는 수많은 성경 기자, 즉 all the authors of the Bible, such as Isaiah, Moses, Ezekiel, Jeremiah, 예레미야, 수많은 성경 기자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증거합니다. 이제는 도끼가 나무 뿌리에 박혀있다. 이제 타작마당에 그 모든 것을 키를 통해서 까부려서 이제 chaff는 Unquenchable fire, 꺼지지 않는 불에 집어넣은 거예요. 알곡은, grain은 이제 곡식에 집어넣으려고 하는 이 주인의 업무가 시작됐다는 거죠. 이것을 우리가 이해한다는 것은, 성경을 이해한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요소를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이토록 중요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하여금 하나님 말씀을 조금 더 경이히 여기거나 할 수 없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알아들을 수 있는 verbally, 이 언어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말씀을 증거해 주기 때문에 우리는 변명할 여지가 없습니다. 우리는 기도하면서, 우리는 찬양하면서, 우리는 남을 도우면서, 예배드리면서, 전도하면서 이 하나님의 알고리즘을 우리는 이해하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제 말씀을 맺기 위해서 우리 찬송을 하나 하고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455장 주 안에 있는 나에게.
455장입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하나, 둘, 하나, 둘, 셋.
아멘.
자, 하나 더 하겠습니다. 446장 오 놀라운 구세주.
446장입니다. 오 놀라운 구세주.
하나, 둘.
내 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의 왕국 내가 이를 되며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놀라운 그새 예수의 내 머리님 거기시네. 내 손 거니시며 또 나에게 이끄시네. 내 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의 왕국 내가 이를 되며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나고 날을 세우시며 늘 성령에 감아주사 은비콘 영생이 찬양토록 내 생활을 도우시네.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위험한 것 내가 이르되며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예수님 공중에 일하실 때 나 일어나 맞이하리. 그 구원의 은총 노래하리 저 천군과 천사. 내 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르되며 큰 바위에 주 손으로 적시네.
네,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오늘은 과연 하나님의 말씀에 이해를 하게 되면은 you will see the prosperous morning for tomorrow, 내일을 위한 새로운 아침이 전개될 것이라는 말씀인데, 그러면 그 말씀이란 과연 무엇인가 요약하면은 두 가지로 이야기할 수 있는데, 하나는 성경을 mechanical, 하나의 기계적인 것으로 볼 것인가, 아니면 살아 역사하는 organic, 움직이는 역동적인 것으로 볼 것인가 하는 문제가 있고, 그 다음에 성경은 소위 plenary, 전체적으로 볼 때에 하나님 말씀은 verbally, 언어적으로 표현되어 있다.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우리가 알아듣지 못하는 그런 방식이 아니라 의성어와 의태어로 되어 있는 게 아니라 글자 그대로 expression, word of God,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일정한 지식이 있는 자들은 그 말씀을 이해하고 그 말씀을 통해서 그 성경의 알고리즘, 성경의 논리와 하나님이 원하는 미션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다. 그 조그만 유튜브를 이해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달라붙어서 연구하고 있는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좋은 대학 가기 위해서 그 알고리즘을 이해하려고 뛰어다니는데, 우리는 이 오묘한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리즘, 논리적 이 모든 언어적 표현을 우리가 이해하게 되면은 내일에 you will see the light of the morning for tomorrow. 내일에 밝은 미래가 보장되어 있다는 이 놀라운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Isaiah chapter 8 verse 20, 이사야 8장 20절의 말씀에 근거하여 오늘 은혜를 받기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웬 은혜며 웬 축복을 통하여 저희들에게 이 놀라운 하나님 말씀의 알고리즘을 우리가 감히 이해할 수 있도록 은총을 내려주시오니 감사를 드립니다.